내뭐 넣을 거야? 마늘도 넣어야지. 마늘 이거 넣어야지, 이거. 자기 넣어달래. 할기별 할머니 붙어주고 너 어른 애를 알아보는 거네. 할머니 붙어주고. 응. 이제 할머니 아빠 줘야지 이제. 엄마 아? 주고 응, 엄마 주고 할머니 주고 이제 아빠 줘야지. 응. 응. 아빠. 아빠. 응. 누구야? 축다군 거야? 응. 응. 다 여기. 누구 줄 거야? 아빠 줘야지, 아빠. 엄마 줄 거야? 아빠. <laughs> 우리 하나씩 다줬네 아, 이뻐라. 그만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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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이 아. 먹어. 먹이 줄까? 자기 먹는다 야야 야, 어른 다 죽고 나도 자기 먹는데 와 똑똑하다 똑똑해 할게 있는가 아, 왜